Hi brother.
Hi brother.
제가 드디어 엄청난 고사양의 노트북을 구매를 했어요.
맨날 PC에서 이거 4K 영상 편집이 안 되니 마네, 결국 그 PC를 말아먹고 <laughs>
그니까 너무너무 힘들었어. 진짜로. 스트레스 받아. 바로 XH58 bossmonster HERO 8700이에요.
아마 노트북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이라면 이 브랜드 그리고 이 모델 아실 텐데, 가성비로 따지면 지구 최강, 이것보다 더 가성비 좋은 모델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laughs> 그치. 옛날에 한성 노트북이 인민에어라고 하나? <laughs> 맞아, 맞아.
그 진짜 와, 인민해요. 지금 맥북 빰을 몇 대나.
그치.
<laughs> 네.
<laughs> 그치. 근데 그때보다도 훨씬 더 이제 제품들이 좀 더 퀄리티가 높아져서 이제는 진짜 살만한 것 같더라고.
네. 디자인적으로 어떤지 또 어떤 성능의 장점들이 있는지 저희가 한번 좀 살펴보고 이 제품이 어떤 분들에게 좀 추천드리면 좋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펙.
TFG라고 로고가 새겨 있는 게 보이시잖아요. 이게 한성 노트북 라인에서도 게이밍에 약간 특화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께는 사실 좀 두꺼운 편이에요. 완전 슬림하거나 그런 편은 아닌데 두께는 약간 두꺼운 편인데, 여기 보시면 측면 디자인이라든지 이 하단의 디자인에서 와, 이거 진짜 게이밍의 느낌이 제대로 풍깁니다. 그리고 우측 보시면 랜 케이블 그대로 꼽을 수 있는 유선 랜 단자 있고요. 그 다음에 USB 단자, 그 다음에 마이크나 이어폰 이런 단자들이 있어요. 그리고 좌측에도 USB 3.0, 그 다음에 HDMI 포트, 그 다음에 미니 DP 포트가 있어 가지고 4K 이제 다중 디스플레이 구성하는데 굉장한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한 기준이 바로 영상 편집의 목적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CPU를 좋은 거를 탑재하고 싶었는데 바로 인텔 8세대 코어 i7 8700, 무려 데스크탑을 그대로 때려 박은 거죠. 램은 16기가, 그리고 그래픽카드가 조금 낮긴 해요. 1050에 4GB, NVMe M2 SSD 250기가, 1테라 HDD, 그 다음에 사운드는 사운드 블라스터 시네마 5, 블루투스 5.0, 그리고 15인치형의 무게는 2.34kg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게이밍 노트북의 그런 스펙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원했던 영상 편집의 그런 스펙이라서 저한테는 딱 좋았던 것 같거든요.
이제 한성의 bossmonster 같은 이 노트북 라인업들은 굉장히 가성비가 이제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30만원대 제품인데 사실 이 정도 스펙을 쌓은 이제 브랜드급 이제 노트북을 보면 거의 200만원 초반대에서 가격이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거든요. 특히 이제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영상 편집용으로 이제 좀 맞춘 노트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CPU라든지 램 성능은 약간 높였고요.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는 사실 저희가 게임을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타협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이 이제 제가 영상 편집을 하다 보면 발열이, 왜냐하면 인코딩하고 그런 경우에 이제 발열이 발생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엄청난 긴급 쿨링 기능이 지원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항상 이 팬이 돌아가는 소리가 굉장히 커요. 두 번째는 발열.
실제 이제 저희가 편집을 애프터 이펙트하고 프리미어를 좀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에펙하고 프리미어를 같이 쓸 때는 사실 이 모델도 약간 버벅거림이 좀 있을 수는 있어요. 그렇더라도 프리미어나 에펙을 이제 단독으로 사용할 경우, 그리고 뭐 같이 사용하더라도 복잡하지 않는 레이어를 갖고 있으면은 사실 뭐 인코딩하거나 편집하거나 그런데 굉장히 수월하게 작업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또 게임 하나 즐기는 게 있는데 배그 다들 하시잖아요. 배그 같은 경우도 풀업은 사실 불가능합니다. 솔직하게 <laughs> 불가능하고요. 하지만 이제 중업 정도에서 타협을 하면 웬만한 그래픽 성능으로 1050이 탑재되었기 때문에 플레이는 원활하게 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 게이밍 노트북, 사실 이게 게이밍 노트북 라인이잖아요. 그래서 게이밍 노트북의 경우 백라이트가 또 생명이에요. 그래서 RGB 백라이트가 탑재되었고요. 그 다음에 IPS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어요. 보통 이제 중소기업 모델들이 패널이 좀 약한 경우가 있는데 이 모델도 완벽하게 좀 좋다고는 할 수 없지만 IPS 패널이 탑재되어서 광시야각 지원하고 뭐 영상을 보거나 게임할 때도 상당히 매력적으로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이 히어로 8700을 구매한 지 한 2주 정도 됐어요. 그래서 2주 정도 사용을 해보고 불편한 점들이 있어서 그것도 좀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먼저 첫 번째는 이제 소음이에요. 그래서 게이밍 노트북이라서 예상은 했지만 정말로 심해요. <laughs> 정말 시끄러워요. 그래서 항상 이제 이렇게 소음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많은 연산, 그러니까 좀 무거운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소음이 들리는데, 특히 이제 게임 경우에는 최초 로딩할 때, 그러니까 게임에 들어갈 때랑, 그리고 장시간 플레이하게 되면은 발열을 막기 위해서 강제로 쿨링이 가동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소음이 심하고, 특히 영상 편집 시에도 또 이제 마찬가지로 최초 로딩 시, 그리고 출력할 때와 렌더링 할 때, 그러니까는 복잡한 작업을 할 때는 항상 이 팬이 돌아가는 소리가 굉장히 커요. 두 번째는 발열이에요. 그래서 역시 게이밍 노트북답게 발열이 심한데, 특히 게임할 때 발열이 정말 되게 심해요. 그래서 키보드 상판 쪽이 뜨끈뜨끈할 정도로 진짜 너무 <laughs> 뜨거워서 수시로 쿨러를 돌리거나 아니면은 1시간 이상 플레이 한다면은 반드시 좀 쉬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배터리예요. 그래서 배터리가 심할 정도로 너무 빨리 닳아져요. 그래서 어차피 휴대성은 진짜 제가 포기를 하고 구매한 제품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버텨줄 줄 알았는데, 이건 진짜로 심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즉 어댑터가 없이는 야외에서 사용은 정말 어렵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늘 히어로 8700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역시 가성비는 <laughs> 진짜 한성인 것 같아요.
대박. 왜냐면 사실 이런 모델을 대기업군에서는 거의 구할 수가 없어.
그치.
왜냐면
그러니까 내가 알아봤는데도 너무 비싸.
특히 CPU 같은 경우는 대기업이 거의 이제 저전력 CPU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치. 휴대성을 강조하니까는 그런 것 같더라고.
아무래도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성능이 좋기 때문에 데스크탑 대용으로 이제 모니터 연결해갖고 사용하는 것도 좋고, <laughs> 하지만
하지만 아까 <laughs> 앞에 말씀드린 단점들도 꼭 체크를 하시고 좀 구매를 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분명히 네네. 네. 그러니까 나는 뭐 소음에 신경 안 쓴다 그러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고, 하여튼 그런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치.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with브라더의 안선생.
김피디였습니다. Bye brother.
바이 브라더.